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새생명 축제 이후에 다시 방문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천국 복음 전하려고 얼마나 애쓰시고 오랫동안 눈물로 기도하신 우리 교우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 가정과 우리 지역과 이웃에 주의 은총이 무한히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인생은 절망의 연속이라고 해도 아마 크게 틀린 말이 아닐 겁니다. 혹시 살아오시는 동안에 깊고 깊은 절망을 경험하신 일이 있으세요? 깊고 깊은 절망이요. 저는 산 날이 그리 오래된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저도 몇 가지 큰 절망들을 경험한 일이 있습니다. 먼저는 제가 기억을 전혀 하지 못하는 일인데, 제가 어릴 때 대구에 있는 종합병원에 입원한 일이 있습니다. 병원에서 더 이상 고칠 수 없다고, 병원에서 해줄 게 없다고, 퇴원하시면 된다고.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얼마 못 산다는 뜻입니다. 어머니가 그런 저를 업고 나오실 때 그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그리고 삼 년 전입니다. 제가 한 드라마를 봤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인데, 저는 그 드라마를 집에서 티비로 보질 못했어요. 그 드라마가 있는지도 사실 몰랐고요. 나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아주 짧은 영상을 봤는데 거기에 이런 사연이 있더군요. 외과 의사를 오빠로 둔 아주 건강한 여동생 군인이 있었습니다. 이 군인 여동생이 오빠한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합니다. 오빠, 나 담도암이래. 담도암 수치가 삼백이 넘고 담도가 다 부풀었대. 이랬더니 담도암 수술 전문가인 오빠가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나면서 빨리 와라. 제가 건강검진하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들었던 말 그대로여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삼 년 전에 건강검진하는데 담도암 수치가 삼백이 훨씬 넘어요. 담도는 부풀었고 간의 모양이 다 변했대요. 유명한 의사 선생님 찾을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큰 병원으로 가라고. 사 개월을 고생했습니다. 그런데 담도암이 아니었어요. 오진도 아니고요.
그 사 개월 동안 저는 참 많이 절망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는 다섯 분의 담도암 환자는 다 돌아가셨거든요. 암 중에도 고칠 수 있는 암이 있는가 하면 의사 선생님, 우리나라 최고의 의사도 고치기 어려운 암도 있는 법이지요. 그 절망 가운데 지내보니까 참 두렵더라고요. 내가 이 사랑하는 분들 다 두고 어떻게 떠나나. 내가 떠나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 어떡하지? 슬픔 가운데 어떻게 인생을 사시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내의 팔에 의지해서 암센터 담, 간담췌 내과로 들어가는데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유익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인생이 아주 선명해져요. 복잡할 게 없어요. 인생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잘못 산 것 투성이고요. 내 작은 말로 얼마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는지 다 생각나는 거예요. 그걸 컴퓨터에 다 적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나를 다시 살려주신다면 나는 앞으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뭐 이런 다짐을 하는 유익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깊고 깊은 절망을 만난다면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보면 백부장이 나옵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칼바리아 언덕 위에 섰던 백부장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오늘은 아마 다른 백부장일 겁니다. 이 백부장이 사랑했고 아주 요긴하게 쓰던 종이 있었는데 이 종이 그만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만큼 더 아프지요. 사랑하는 만큼 더 슬플 거예요. 그런데 아세요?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해줄 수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귀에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들려요. 예수라는 청년을 만나면 살 수도 있어. 누가복음 칠 장 삼 절에 보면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유대 장로들을 보냅니다. 자신은 파견받은 로마의 백부장이고 예수는 유대인 청년일 뿐이거든요. 그러니 쉽게 다가가지도 못한 채로 예수님에게 유대 장로들을 보내서 내 사랑하는 종을 좀 고쳐주십시오 부탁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듣고는 불이 나게 그에게 달려가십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또다시 사람을 보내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안 오셔도 됩니다. 내가 아는 예수님이라면 굳이 내 집에 안 오셔도 계신 곳 그곳에서 나아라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면 나을 거라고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말씀 볼까요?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오지 않으셔도 돼요. 주님은 내 옆에 안 오셔도 거기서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나을 거라고 제가 믿어요. 이렇게 고백을 해버린 거죠. 그랬더니 주님이 가시던 걸음을 멈추시고 이렇게 대답하세요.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했다. 내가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 그리고 그 시간으로부터 백부장의 종이 나았다 라고 기록해요. 믿음이, 그 백부장의 믿음이 그 종을 낫게 한 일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기록이 사실이라면, 믿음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다면, 믿음이 우리가 잠시 잠든 이후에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게 사실이라면, 이 믿음을 나에게도 달라고 말해보고 싶은 마음은 없으세요? 도대체 믿음은 어떻게 가지는 거죠? 도대체 믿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이 동행하더니, 누가는 기록합니다. 백부장의 종을 거기서 말씀으로만 고치셨던 예수님이 그 후에 나인이라는 성으로 갔고 예수님 주변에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이 동행했다. 나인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인데 이 히브리어는 즐겁다, 아름답다 하는 뜻입니다. 성의 이름이 즐겁다, 아름답다예요. 그런데 아시죠? 내가 사는 도시 이름이 즐겁다, 아름답다, 나인하다 하는 뜻이라고 해서 그 안에 살아가는 내 삶이 다 아름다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는 일산 신도시입니다. 내가 일산 신도시에 살아간다고 해서 내 삶이 늘 새롭고 새로운 건 아니에요.
우리는 일산 호수공원을 가진 시민들이지만 내가 일산 호수공원을 가진 시민이라고 해서 내 삶이 호수만큼 넓고 평안하고 잔잔하고 전국에서 관광버스 타고 올 만큼 내 삶이 그리 대단하지 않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아이들 공부시키려고 이 학원가에 왔다가 아이들이 경쟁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우리는 봅니다. 아빠 엄마들이 서울로 출퇴근하기 위해서 얼마나 지옥 같은 고생을 하는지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름은 신도시인데 우리 삶의 고달픔은 바뀌질 않아요. 나인, 즐겁다, 아름답다 하는 이름을 가진 성에 슬프지 않은 한 사람의 이야기를, 슬픈 한 사람의 이야기를 누가가 소개합니다. 성문에 가까이 예수님이 가셨어요. 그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다. 한 죽은 자, 한 어머니의 독자. 어머니는 원래 부부였는데 남편이 얼마 전에 죽었어요. 그래서 과부예요. 혼자 있어요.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온다. 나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성에 살지만 결코 이 어머니의 삶은 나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운 인생 옆에 아들을 마지막으로 떠나보내는 그 과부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는 참 많은 사람들이 행렬을 이루어서 나인이라는 성으로부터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오늘 성경을 정말 극적으로 대조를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외로운 한 어머니, 그리고 그 옆에 많은 무리들, 나인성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한 분과 그 옆에 있는 제자와 많은 무리들이 나인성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극적인 무리들이 서로 지금 마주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 마주침 중에서도 더 극적인 대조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병들었을 때 얼마나 살리고 싶었을까요? 죽은 아들을 두드려 때려서라도 살려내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어머니는 독자 아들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요?
그 집에 가지 않으셔도, 거기 계신 채로도, 말씀 한마디로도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사랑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한 사람과 사랑하면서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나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성 앞에 전혀 나인하지 않은 행렬로 두 분이 마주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인이라는 성을 일부러 가셨을까요? 많고 많은 성을 지나다가 우연히 마주친 걸까요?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그 과부 어머니에게 이 아이가 몇 살이냐, 이름은 뭐냐, 왜 죽었냐, 어떻게 사냐 묻지 않으세요. 완전히 일방통행으로 대답해버리시고 말해버리세요. 분명 예수님은 아시고 나인 한 성에 사시지만 나인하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그 외로운 어머니, 깊고 깊은 절망 가운데 있는 어머니를 아셨기에 그리로 가셔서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하신 거죠. 만일 그날 예수님이 그 나인으로 향하지 않으셨더라면 그 상녀는 그 성문 앞에서 더 행렬을 지어 갔을 것이고 그 독자는 무덤 안으로 들어가야 됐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상녀 앞에 서십니다. 그리고 그 과부 어머니에게 가까이 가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진짜 슬픔 당한 사람한테는 울지 말라는 말도 하면 안 돼요. 스스로 일어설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힘내 말도 못해요. 약 올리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셔서 울지 말라. 예수님이 매우 경우가 없으시거나 예수님이 매우 지혜가 없으시거나 예수님이 매우 사람의 슬픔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거나 아니면 이 문제를 전혀 다르게 이해하고 계시거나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 울지 말라는 말이 때에 따라서 얼마나 경우 없는 말인지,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소설 잘 아실 텐데 그 소설을 쓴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쓴 글이 있습니다. 헤아려 본 슬픔이라는 책인데, 죽음은 없다 라든가 죽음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아, 뭐 우리 다시 살아날 건데 뭐 너만 죽는 게 아니야. 다 죽어. 고통당하는 것보다 일찍 죽는 게 낫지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참아내기란 어려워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 누구도 죽음을 가벼이 말할 수는 없어요. 죽음은 있다. 밤하늘을 올려다본다. 이 모든 광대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찾아보라고 해도 그녀의 얼굴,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손길을 찾아낼 수 없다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겠는가? 그녀는 죽었다. 죽어버린 것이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남편에게는 밤하늘의 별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이 아내가 죽었고 다시 나는 그 아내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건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울지 말라 이렇게 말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울지 말라 하셨어요. 뿐만 아니에요. 그 관에 가까이 가사 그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어머니에게 울지 말라고 말씀하시고는 상여로 가까이 가세요. 그리고 관에 손을 대버리세요. 이런 예법은 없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장례 집례를 많이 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많은 시신을 만집니다. 입관식에 가면 시신을 몸에 손을 대고 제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시신을 관에 모시죠. 관이 덮이고 나면 제가 그 관에 손을 대고 다시 기도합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시신에 손을 댔던 사람인데도 관에 손을 대는 게 어려워요. 무서워서가 아니에요. 감히 살아있는 주제에 돌아가신 분의 관에 손을 대는 게 민망해서, 죽음이 너무 충격적이고 경이로워서 살아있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어서 그 관에 손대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장례식장에 갈 때도 화려한 옷을 못 입죠. 검은색 옷을 입습니다. 가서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지 않으니까요. 그저 침묵 가운데 목례를 드리거나 엎드려 절을 할 뿐입니다. 조용히 돌아 나옵니다. 이게 예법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울지 말라고 말을 던져놓고는 관에 손을 대버리세요. 유대 예법에는 더더욱 이런 예법은 없습니다. 관에 손대면 손댄 사람이 부정해져요. 그래서 그 사람은 공동체로부터 격리를 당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다가가셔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관례에 없는 일을 예수님이 해버리니까 상여를 맨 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무것도 알 수 없었어요. 그냥 얼음이 됐어요. 그리고 가만히 서버렸어요. 이 상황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이제? 예수님은 그 죽은 독자를 모욕하는 중이십니까? 그 죽은 독자에게 부끄러움을 주고 있는 겁니까? 예법을 전혀 모르고 있는 분입니까? 아니면 다른 뜻이 있습니까? 상여가 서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일어나라. 이 청년은 죽었어요. 들을 수 없어요. 들을 수 없는 시신을 향해, 상여 안에 들어가 있는 청년을 향해 청년아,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라. 그 청년 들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왜 이런 말 하시죠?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 보죠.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제가 성경을 너무 사랑하는 이유예요. 살려내신 것도 믿기 어려운 이야기인데 성경 한번 보세요. 살아났다가 아니에요. 살아났는데 어쨌다고요? 어머니에게 다시 줬대요. 찾을 수 없는 내 새끼, 막을 수 없었던 내 새끼 가는 길을 멈추어 세우시고는 잃어버렸던 아들을 나한테 다시 주신 분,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이 엄청난 일을 모든 사람이 봤어요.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누가 그 과부 어머니를 돌보겠어요?
그런데 백성들이 고백해요. 아무도 돌볼 수 없는 이 과부 어머니를 하나님이 돌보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에게 사람의 몸을 입히셔서 이 땅에 보내신 거죠. 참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거짓이 아닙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부활되신 이후에, 이 사건을 일으키신 이후에 적어도 늦어도 삼십 년 안에 이 성경을 기록했을 겁니다. 그러면 당시 이 상황을 다 목격했던 사람들이 살아 있었을 때입니다. 누가를 알고 베드로를 알고 안드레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이 땅을 살고 있을 때예요. 그런데 성경은 아주 겁없이 인명과 지명을 확실하게 기록해 줍니다. 만일 거짓말이었다면 그날 그때 나인에서 죽은 청년이 살아난 일이 없었는데 살아났다고 기록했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거짓이라 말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거짓된 이야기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순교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와는 이천 년 떨어져 있는 이야기지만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는 삼십 년도 안 된 이야기입니다. 실명 기록 다 되어 있습니다. 거짓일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기 백성을 돌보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 가장 깊고 깊은 절망 가운데 있는 어머니 앞에 일부러 나타나셔서 울지 말라 하시고 관에 손을 기꺼이 대주신 분, 그분을 믿으시면 됩니다. 백부장의 믿음으로 문제가 해결이 됐고 그 과부 어머니는 한마디 할 수조차 없는 절대 절망 가운데 있었어도 주님이 오셔서 그 아들을 다시 안겨주셨다면 우리에게도 새로운 삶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날 이렇게 다시 살아났던 독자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살아있을까요? 죽었겠죠. 독자 아들이 죽어, 죽었는데 다시 돌아온 것, 품에 안았던 그 어머니도 어느 땐가 죽었겠죠. 어차피 죽을 인생 왜 살렸을까요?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죠? 죽었다가 살았다가 다시 죽을 거면 뭐 하려고 이렇게?
단지 그냥 슬픔 좀 위로하려고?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님은 죽은 자를 살려내실 수 있지만 전혀 다른 얘기가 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 얘기가 뭔지 확인할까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지난주에 보셨죠? 칼바리아 언덕에 오르셔서 못 박혀 죽으셨던 그분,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되셔서 잠자는 자들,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죽음이라 부르지 않아요. 잠잔다 그래요. 왜요? 다시 아버지 집에서 깨어날 거니까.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억울하죠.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왜 내가 죽어야 하는데요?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요. 가장이 큰 잘못을 하면 가족 전체가 아픕니다. 마찬가지예요. 인류의 대표, 하나님의 권위를 받은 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 모든 세상에 사망이 들어왔어요. 그걸로 끝났나요? 아니요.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부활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우린 이것을 믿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내실 수 있는 분은 그날 그 칼바리아 언덕에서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되셨고, 성경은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의 부활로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 사실을 믿는데 여러분들 모두도 이 어렵지 않은 이야기를 그냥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받아들여지기가 어렵다면 한마디만 하세요. 죽은 자도 살리신 능력으로 예수님 믿게 해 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건 어려운 일도 아니고 부담스러운 일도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까요? 말씀 보죠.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나인성에서 나인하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주 오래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셨어요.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모세는 선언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왜요? 여호와가 함께 하시고 가나안에 들어갈 소망이 있으니까요. 나인하지 않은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지만 가장 나인한 나라, 아버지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은 깊고 깊은 절망의 연속입니다. 그 절망에 치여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절망을 마주 대하시고 손대 주시고 우리를 그 가운데서 일으켜 주실 수 있는 예수님을 믿고 행복한 사람으로 사시겠습니까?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행복한 사람으로 이 땅에 사시다가 또한 행복한 사람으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